안녕하세요. 박정희스토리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면서 가을이 다가왔는데요. 올가을에는 바지보다 스커트가 대세라고하네요. 미니부터 롱까지 다채로운 스타일의 스커트 중에서 짧은 미니를 제외하고 취향과 스타일에 따라 맞춰 입을 수 있는 우리 중년에게 어울릴 만한 스커트 트렌드를 소개할게요. 유행을 무작정 쫓기보다는 내가 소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적용시켜서 트렌디하고 멋지게 옷 입기를 시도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가을 패션을 즐기기 위한 팁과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디자인으로 나눠서 펜슬 스커트, 비대칭 스커트, 플레어 스커트, 플리츠 스커트, 카고 스커트로 나눠서 볼게요. 첫 번째는 펜슬 스커트예요. 바디라인에 맞춰 조금은 타이트하게 재단된 사무직 여성 스타일의 대명사인 펜슬 스커트가 최근 들어 트렌드 아이템으로 꼽히고 있어요. 1954년 디자이너 크리스찬 디올이 펜슬 스커트를 처음 선보였을 때만 해도 2차 세계대전 후 음식과 옷 등이 배급제였기 때문에 옷감을 아끼면서도 세련돼 보이기 위해 고안된 실용성에서 출발한 스커트가 바로 H라인이라는 명칭으로 세상에 선을 보인 펜슬 스커트라고하네요. 여성의 부드러운 바디라인을 돋보이게 하는 장점이 있는데 몸에 너무 꼭 맞으면 의도치 않게 섹시해 보일 수 있어요. 우리 중년들은 일상에서 몸에 너무 딱 맞는 핏보다는 여유 있는 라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올해 선보인 펜슬 스커트는 타이트한 핏으로 편안함을 포기해야 했던 단점을 지퍼나 트임, 패턴과 소재로 움직임의 자유를 준 제품들이 눈길을 사로잡았어요. 펜슬 스커트가 잘 어울리지 않는 스타일은 엉덩이가 빈약한 분들인데 그래도 나는 펜슬 스커트를 입어야겠다 하는 분은 부드러운 소재 대신 힘있는 소재를 선택하거나 패턴이 있거나 엉덩이를 가리는 길이의 상의를 선택하시면 돼요. 자라에서 신상품으로 나온 하이 웨이스트 미디 펜슬 스커트예요. 밝고 따뜻한 크림 컬러라 어떤 컬러의 상의와도 코디할 수 있어 좋아요. 앞트임으로 되어 있고 파이핑 처리된 앞면 포켓 장식이 있어요. 소재는 재활용 폴리에스터와 비스코스가 섞여 있어요. 평범한 스타일이 아닌 패셔너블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비대칭 스커트를 눈여겨보시면 좋겠어요. 비대칭 스커트는 일반적인 스커트보다 독특하기 때문에 시선을 끌 수 있고 개성 있어 보이며 움직임이 자유롭다는 점, 특정 부분을 감추거나 강조할 수 있는 체형 보완 등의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비대칭 스커트는 다양한 디자인과 길이의 제품들이 있으니 자신의 개성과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겠네요. 위켄드 막스마라의 아르크 플리츠 스커트예요. 울과 코튼 소재로 제작한 플리츠 주름 스커트로 트위드 판넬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화사하고 부드러운 파스텔 컬러의 플라워 프린트와 houndstooth 체크의 절묘한 조화가 아주 인상적이네요. 다음은 코스의 asymmetric pinstripe 울 스커트예요. 무 100% 소재로 제작한 비대칭 실루엣 스커트로 자연스럽게 주름 장식이 만들어진 밑단과 랩 디자인으로 완성된 허리 부분이 특징이에요. 가을 룩의 클래식 아이템인 플레어 스커트가 이번 시즌에도 돌아왔는데요. 허리를 강조하면서 아래로 퍼지는 디자인으로 플레어 스커트는 여성스러운 룩을 만들어주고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장점이 있죠. 다양한 상황과 스타일에 맞게 조합할 수 있는데 캐주얼한 룩부터 격식 있는 자리까지 다양한 아이템과 조합할 수 있어 활용성이 높아요. 티셔츠, 블라우스, 니트, 가죽 재킷 등 다양한 상의와 매치해서 색다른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플레어 스커트는 다양한 길이와 디자인으로 선택의 폭이 넓고 하체의 움직임이 자유로워 활동성을 높여주기도 해요. 한섬 아울렛에서 살펴봤는데요. 오브제의 포켓 플레어 스커트예요. 이탈리아 수입 원단 100% 울 소재로 계절감이 물씬 느껴지는 텍스처와 밑단까지 풍성하게 퍼지는 실루엣이 트렌디한 매력이 돋보이는 스커트네요. 양 옆에 플랩 포켓을 더해 포인트를 주었으며 허리라인 뒷면에 밴딩 처리되어 있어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코스의 메리노울 미디 스커트예요. 100% 메리노울 소재로 추운 겨울까지 입을 수 있도록 무게감 있게 완성된 클래식한 디자인의 스커트예요. 섬세한 drape를 이루는 A라인 밑단과 편안한 허리 부분이 특징이에요. 롱부츠와 매치하면 아주 멋스럽겠어요. 플리츠 스커트는 주름을 형성하는 특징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움직일 때 흥미로운 시각적 효과를 만들어내는 특징이 있죠. 플리츠 스커트는 다양한 스타일과 길이로 고전적인 스타일부터 현대적이고 다양한 패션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까지 다양한 변형이 있어요. 플리츠 스커트는 일상적인 캐주얼 룩부터 정장 스타일까지 다양한 상황에 맞게 입을 수 있어 인기가 높은 패션 아이템 중 하나죠. 모든 패션 브랜드에서 플리츠 스커트를 찾아볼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자라의 플리츠 미디 스커트예요. 페이크 스웨이드 소재로 같은 소재의 벨트가 달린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로 가을 분위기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카키 컬러로 고급스럽게 연출 가능해요. 코스의 플리츠 미디 스커트예요. 자투리 섬유를 재활용한 recycle 폴리에스터 소재이고 입체적인 디테일로 실루엣을 강조하는 미디 길이의 스커트예요. 어떤 컬러의 상의와도 잘 어울리는 블랙 컬러로 아코디언 주름은 깔끔하게 레이저 커팅 마감 처리되어 있어요. 다섯 번째는 카고 스커트예요. 조용한 럭셔리로 대변되는 미니멀리즘 트렌드의 반대편에 있는 카고 스커트는 올가을에도 사랑받고 있는데요.
주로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위해 디자인된 특별한 스커트 스타일로 여러 개의 포켓이 있어 여행 중 필요한 물건을 손쉽게 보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편안하면서도 기능적인 디자인으로 인기가 있으며 다양한 스타일과 재질로 캐주얼한 룩부터 스포티한 룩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딘트에서 찾아봤어요. 나론 카고 밴딩 미디 스커트예요. 바스락거리는 터치감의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밴딩 처리되어 있어 편안한 활동이 가능해요. 같은 원단 벨트로 다양한 아웃핏 연출도 가능하고요. 미디한 기장감의 A라인 스커트로 체형 커버에 용이하고 뒤쪽에 트임이 있어 편안하게 활동하기 좋아 보이네요. 이번에는 올가을 유행할 스커트의 세 가지 소재를 살펴볼게요. 세틴, 페이크, 데님이에요. 첫 번째는 세틴이에요. 1990년대에 처음 대중화된 세틴 소재의 스커트는 패션 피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부드러운 세틴 또는 실크 소재로 만들어진 스커트는 부드러운 실루엣과 여성스러움을 자아내서 캐주얼부터 격식 있는 룩까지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가죽 재킷을 입고 앵클 부츠를 매치한다거나 스웨터와 스니커즈를 매치하는 등 캐주얼하게 코디하는 게 너무 엘레강스하게 코디한 것보다 훨씬 더 세련돼 보여요. 두 번째는 데님 소재예요. 데님 원단을 사용해서 만든 스커트는 다양한 스타일과 계절에 맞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매력적인 아이템 중 하나죠. 사계절을 가리지 않고 착용할 수 있고 더운 날씨에는 간단한 티셔츠와 함께, 추운 날씨에는 니트와 부츠와 함께 레이어링해서 스타일을 즐길 수 있죠. 데님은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세 번째는 페이크 소재예요. 페이크 소재는 실제로는 자연 소재가 아닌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소재를 말하는데, 예를 들어 fake leather, fake 스웨이드, 페이크 벨벳, 페이크 퍼 등등 다양한 텍스처를 말해요. 주로 환경 친화적이거나 동물 친화적인 옵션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있죠. 자연 소재와 비교해서 가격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특정 스타일을 원하면서도 예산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유용한 선택일 수 있어요. 자연 소재보다 세탁과 보관의 관리가 쉽다라는 장점도 있죠. 적절한 레이어링을 통해 봄, 가을, 겨울에 스타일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도 높아요.
오늘은 이렇게 올가을 유행하는 스커트의 디자인과 소재를 구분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디자인으로는 펜슬 스커트, 비대칭 스커트, 플레어 스커트, 플리츠 스커트, 카고 스커트로 나뉘고 소재로는 부드러운 세틴이나 실크 소재, 인공 소재인 페이크 소재, 그리고 데님 소재가 인기를 끌고 있어요. 스커트의 길이로는 미니 아니면 미디나 롱 길이가 사랑받고 있는데 미니는 우리 중년에게 잘 안 어울려서 뺐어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올가을 멋지게 패션 코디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멋진 중년 라이프를 원하신다면 박정희 스토리 TV의 빨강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